자, 오늘 이 시간에는 미래의 미적분 원 급수 부분 생각 넓히기나 그런 부분 문제 풀어가면서 가볼게요. 자, 삼십사 쪽 이런 게 나옵니다. 자, 급수 시그마 n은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갈 때 n분의 일. 얘가 의미하는 걸 다음 물음에 대하여 답하여 보자 그랬죠. 자, 얘를 부등식 얘가 지금 얘보다 크다임을 보이고 얘가 발산함을 증명하라고 그랬지. 그렇죠? 네. 그럼 얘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뭐니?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칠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이렇게 가는 거라 이 소리지. 맞죠? 그런데 얘를 지금 어떻게 생각했냐면 봐봐. 요렇게 칸을 짓고 요렇게 칸을 지었다 이 소리야. 응? 요렇게 아니구나. 이렇게 칸을 지은 게 아니라 아이고 미안해. 이렇게 칸을 지은 게 아니라 아이고야. 자, 선생님 이것 좀 이용할게. 얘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뭐야? 시그마 n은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갈 때 n분의 일이란 말이야. 예? 얘가 의미하는 게 이건데 봐봐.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칸 짓고 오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칠분의 일, 팔분의 일 이렇게 칸 지었단 말이야. 그럼 여기 봐봐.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칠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이렇게 갔단 말이야. 자, 그럼 생각해보자. 얘 봐봐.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뭐보다 큰 거니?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보다는 큰 거지. 맞죠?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보다는 큰 거지. 그 다음에 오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칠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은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보다는 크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럼 얘 생각을 이렇게 해보는 거야. 봐봐. 생각을 봐봐. 미리 뭐 크다고 얘기해버렸는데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뭐 돼버리냐? 이분의 일 돼버리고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도 이분의 일 돼버린다 이 소리지. 맞죠? 그럼 계속 이렇게 가버린다 이 소리야. 그러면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리죠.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갈 때 n분의 일이 뭐보다 큰 거냐? 엄밀히 얘기해서. 자, 일 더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이분의 일이 무한이 있으니까 이분의 n보다 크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양의 무한대잖아. 양의 무한대보다 크니까 얘는 뭐겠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요렇게 증명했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치? 그죠? 그런 말입니다.
그럼 이 번 문제는 우리가, 이 번 문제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게 뭐였냐면, 자, 봐봐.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갈 때 어떤 일반항에다가 급수를 쳤는데 얘가 수렴을 했어. 수렴을 하면 뭐가? 이 일반항에다가 뭐 친 거? limit를 친 아이는 무조건 뭐가 된다고 그랬냐? 영이 된다고 그랬지. 맞죠? 이건 무조건 참이라고 그랬어. 하지만 얘의 역은 성립해 안 해? 안 하는 거죠. 얘의 반례는 꼭 외우라고 그랬어. 이거 선생님이 선생님 개념 강의에 설명 잘 해놨으니까 이해 안 가면 꼭 봐보세요. 반례가 지금 되게 유명한 게 두 가지가 있어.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분의 일 얘하고 지금 또 나왔네. 일반항 에이엔이 n분의 일. 봐봐. 얘에다는 다 limit를 때리면 영에 수렴하지만 거기에다가 이 일반항에다가 급수를 치면 얘는 다 발산해버려요. 네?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자, 여기 봐보세요. 얘의 대우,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에이엔이 뭐가 아니면 영이 아니다 이면, 그러면 시그마 n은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갈 때 에이엔은 뭐라고 해? 발산. 얘도 뭐가 되냐? 얘도 참이 된다 이 소리야. 얘 대우명제. 대우명제야. 이거 참이지? 얘가 의미하는 건 뭐라고 그랬어? 얘가 어떤 값에 수렴하는데 그게 영이 아니야. 아니면 양의 무한대나 음의 무한대나 진동해버려. 예? 자, 이 일반항에다가 limit를 때렸는데 이런 결과가 벌어지면 이 일반항 에이엔에다가 급수를 때리면 뭐한다? 발산해버린다는 마, 맞아요. 자, 그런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에이엔이 영이라는 정보를 가지고 이 정보를 가지고 이 일반항에다가 이 일반항에다가 급수를 때렸을 때 얘가 수렴이냐 발산이냐 얘는 판단할 수 없는 거예요. 판단할 수 없어. 방금 봤잖아. 얘의 역은 성립하지 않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 때문에 갑자기 헷갈려 버린다고 했지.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에이엔이 영이 아니니까 그 일반항에다가 급수를 때리면 발산이니까 영일 때는 수렴하겠구나. 아니야. 자, 이 정보를 가지고는 급수가 수렴인지 발산인지 판단이 불가능해. 아, 영이 아니라는 말만 있을 때만 발산하다는 게 맞는 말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치? 이 개념 하나 꼭 알고 갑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무슨 문제를 풀어보냐. 자, 다 풀어주고 싶은데 선생님이 시간이 없어서. 자, 미안해. 자, 문제 사 번에 여기 봐봐. 의사소통하기 문제 좀 봐볼까? 자, 봐보세요. 다음 수열에, 자, 다음 수열의 극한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고 그 극한값을 구해보자. 자, 여기 봐봐. 얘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니? 봐봐.
자, 첫 번째 항이 지금 뭐가 돼요? 엄밀히 얘기해서. 첫 번째 항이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두 번째 항이 지금 뭡니까? 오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 한 거지. 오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에 루트니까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하면 두 번째 항이 오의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간다 이 소리야. 눈치 깠니? 눈치 깠어요. 자, 그럼 여기 봐봐. 그럼 제 n번째 항은 어떻게 되겠어? 제 n번째 항은 오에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다다다 이분의 일의 n제곱까지 되겠죠? 맞지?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죠? 그러면 자 봐봐. 얘의 극한값을 구한다는 소리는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오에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다다다 이분의 일의 n제곱을 구하는 건데 여기 봐봐. limit 가고 여기가 limit 시그마지. 이게 지금 합이잖아. 맞죠? 합인데 얘가 지금 무슨 수열의 합이야? 등비 수열의 합이잖아. 그럼 얘는 무슨 급수가 돼버려? 등비급수가 돼버린다 이 소리지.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되냐? 초항이 지수에 있는 게 이분의 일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 돼버리니까 얘는 오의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이 소리지. 그래서 오의 일 제곱 돼서 얘는 뭐가 돼? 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갑니까? 그죠? 여러분 이거 등비수열 합공식 때린 다음에 limit 때려도 값은 똑같은데 생각을 한번 그렇게 해보자 이 소리예요. 아셨지? 이해 갑니까? 자, 그 다음에 자, 페이지 사십 페이지 문제 한번 봐볼게요. 자, 사십 페이지에 이 문제 육 번을 좀 얘들이 많이 틀리는 것 같더라고. 문제 육 번 문제 봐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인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이고, 이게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인가 봐. 선분 에이비하고 에이씨의 중점을 각각 비원, 씨원 또 중점을 계속 이렇게 잡았지. 자, 이때 씨비원 더하기 비원, 씨원, 씨비, 씨원, 비투, 비투, 씨투, 씨투, 비쓰리의 합을 계속 구하라고 그랬는데 여기 봐봐. 자, 봐봐. <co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 초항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씨비오는 뭐가 될까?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이분의 일이겠지. 그러면 비투, 씨투, 비투, 씨투는 다시 뭐겠어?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간다 이 소리잖아. 그치? 그럼 비쓰리, 씨쓰리는 뭐겠어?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죠. 그럼 여기서 먼저 이걸 먼저 봐. 아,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의 세제곱. 요게 하나 있구나. 이해 갔죠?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맞지? 이해 갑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어렵게 보지 말고.
얘 지금 정삼각형이잖아. 정삼각형이야. 한 변의 길이가 일이. 그럼 여기에 길이가 중점 잡았으니 이분의 일이지. 정삼각형에서 중점에 여기에다가 중점을 그었다는 소리는 뭐야? 이건 수직 이등분선이잖아. 정삼각형이니까. 맞죠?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여기에 길이는 뭐가 되냐? 고라고라 피타고라를 때리던지 아니면 삼각함수 여기 육십 도니까 그걸 때려서 계산을 해봐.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온단 말이야. 이게 지금 씨비 원이 된다 이 소리죠. 씨비 원. 아이고, 그 선생님이 설명을 잘못했네. 아까 이거 비원 씨원이 이분의 일이지. 아까 선생님 설명 잘못했어요. 씨비 이게 이게 이분의 일이고 이게 이분의 일의 제곱이고 이렇게 간다 이 소리야. 자, 지금 선생님이 마음이 급해요. 예? 자, 씨비원의 길이는 뭐가 돼? 씨비원의 길이는 여기서 이분의 루트 삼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가니? 어? 이게 이분의 루트 삼이 돼. 그러면 씨원, 자, 씨원 비투는 어떻게 돼? 씨원 비투는 생각을 해봐. 여기가 일일 때 이분의 루트 삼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이지. 그쵸? 그럼 거기에다가 육십 도니까 사인 육십, 여기도 직각일 거 아니야. 사인 육십 도로 때리면 여기도 어떻게 돼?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이런 식으로 간다 이 소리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그쵸? 그러면 이 길이들을 얘 길이 더하고 얘 길이 더하고 얘 길이 더하고 얘 길이 구한 거는 얘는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고 얘는 어떻게 되니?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 요렇게 해서 이거 두 개만 더해주면 답이 나오는 거라 이 소리예요. 이해 감, 갔습니까? 그쵸? 예? 쉬운 거예요. 이거 두 개를 더해보면 이게 답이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예요. 알겠죠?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 알겠지? 자, 노파심에 풀어봤고요. 자, 생각 넓히기 봐볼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파일 드라이버로 기둥을 땅속에 박고 있다. 파일 드라이버로 기둥을 내리칠 때마다 기둥이 이백오십육, 백이십팔, 육십사, 삼십이와 같이 직전의 길이의 이분의 일만큼씩 땅속에 박힌대. 이때 땅속에 박히는 기둥의 길이는 어떤가? 이 기둥의 길이. 얘는 어떻게 되냐? 초항이 지금 뭐야? 이백오십육이죠? 공비가 지금 뭐가 되냐? 이분의 일 된다 이 소리죠. 얘는 등비급수네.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그래서 오백십이에 가까워진다 이 소리네. 이해 갔죠? 자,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아, 뭐 마음이 되게 빨리빨리 해줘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어? <laughs> 뭐 글씨도 더 개판이고 미안합니다 여러분. 이 미래 미적분 보는 친구들한테 좀 미안, 미안한데 알겠어요? 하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 알아주세요. 자, 고생하셨습니다.